청량리역 뒤쪽으로 위치한 마을금고 삼 층 레푸스인데, 레푸스 같은 경우에는 트러블 있는 발을 관리할 수 있어요. 굉장히 전문적이고요. 독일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어서 엄청 고퀄리티죠. 보면 발순환기도 있고요. 깔창도 맞춤으로 측정한 다음에 구매할 수 있어요. 제품 판매도 가능하니까요. 문제성 있는 발은 레푸스가 정말 잘하거든요. 병원급이죠. 거의. 엄청 깔끔하고요. 매장은 신규 오픈해서 굉장히 화사해요. 레푸스 내성 발톱 관리 같은 경우에는 쓰리티오가 있고요. 콤비파이드인가?
콤비패드.
콤비패드, 포도스트라이프, 포도픽스, 오엔와이 클립, 골드 스탯라고 있는데요.
얘는 쓰리티오 교정이고요.
네.
양쪽에 이제 발톱에 교정기 걸어서 들어 올리는 교정 방법이고, 콤비패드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평평한데 한쪽만 유독 말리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 한쪽만 피기 위해서 쓰는 교정 방법이고요.
네. 오. 네.
포도스트립이나 포도픽스는 이제 간혹 가다가 쓰리티오를 걸어야 되는 상황에 양쪽에 발톱 다 잘라오시면 교정기를 걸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응.
그럴 때는 이제 붙이는 포도스트립이나 포도픽스로 일 차적으로 교정 시작하시고요.
아하.
그 다음에 발톱 길러 나와서 공간이 생기면 그때 쓰리티오로 들어가시는 거고요.
네. 오.
이제 마지막으로 오디클립이랑 골드스판 같은 경우는 유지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교정하시고 나서도 이제 계속 유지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지하시면 되는 거고, 근본적으로 교정이 들어갈 때는 이 네 가지 방법에서 발톱 모양에 맞게 진행되시는 거예요.
어. 네. 네. 굉장히 전문적이죠?
일단 발톱이 약간 무좀성이신 건 아시죠?
네.
그래서 발톱이 오그라드는 성질이 있어서 무좀 관리가 안 되면 사실 다시 말리기가 쉬운 모양이긴 하세요.
오. 네. 자, 발톱 무좀 때문에 무좀 레이저도 했는데요. 이 레푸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랄까 독일 기술이기도 하고 굉장히 뭐랄까 과학적이다라고 해야 될까요? 전문적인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서 저는 레푸스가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해요. 자, 표면 정리부터 먼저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맞춤형으로 케어가 들어가요. 레푸스는 받아보면 정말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이게 가격이 조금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퀄리티 면에서는 굉장히 추천할 만하거든요. 레푸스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성 발톱으로 고생하느니. 자, 지금 흡진기를 켰어요. 제가 가루 날림이 심하니까요.
자, 먼저 갈아내고 난 다음에 지금 소독액을 뿌리고 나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교정기 걸 공간 보면서 안에 있는 이물질 좀 제거하고 있어요.
아, 아야야야야. 쓰리티오가 들어갈 건데요. 내성 발톱 같은 경우에는 발톱이 계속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끝부분이 통증을 일으키거든요. 쓰리티오 같은 경우에는 이 메탈로 여기 치아 교정기처럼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발톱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원인이 되는 통증을 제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 여기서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통증을 해소시키는 거예요. 신기하죠? 자, 보면 메탈을 발톱 양 끝으로 잡아서 이렇게 넣어서 지금 모양을 만들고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자, 쓰리티오가 벌써 이렇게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마무리가 됐는데요. 지금 발톱을 좀 더 갈아내고 있어요. 본격적인 마무리. 이게 메탈을 넣는 게 굉장히 아플 것 같지만 의외로 별로 안 아파요. 뭐 걸으면서 받는 고통보다는 훨씬 더 덜 아프니까요. 이제 최종 마무리를 하는데요. 이 제품을 골고루 잘 섞어서 발톱 위에 도포를 하는 거예요. 마치 아크릴처럼 이대로 경화시키면 돼요. 자, 쓰리티오가 양쪽으로 들어갔는데요. 지금 말리고 있어요. 드라이어라고 하는데요. 이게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예쁘죠? 반짝반짝거리는데 예뻐요. 자, 레푸스 청량리 역점에서는 풋 스크린이 있어서 걸음걸이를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볼 수가 있죠. 전용 깔창도 맞춤으로 가능하니까요. 이거 상당히 도움이 돼요. 어. 자, 이게 발 풋 스크린에서 먼저 측정을 하고요. 그리고 걸어서 어떤 식으로 힘이 실리는지를 보고, 그리고 지금 이거는 다리의 근육 상태를 본다라고요.
발 모양 보시면 지금 이 판, 네모판 이게 기준점이거든요.
음.
정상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기 뼈에 닿으면 여기까지 일자로 붙어 있어야 되는 모양인데 여기가 뜨시는 거 보이실 거예요.
어. 네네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은 아예 완전 붙지도 않는 거 보이시죠? 이 복숭아 뼈 쪽에.
어, 예.
지금 모양 보시면 아치 자체가 좀 많이 무너지신 편이거든요.
네.
이게 안짱걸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라 발 아치가 무너지면 이제 안짱걸음, 그 다음에 무릎 통증 오시고 허리 통증까지 오시는 거라 이 부분 조금 교정 관리 하시는 게 좋으시고, 지금 풋스크린 통해서 나오는 것만 봐도 이 빨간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압력이 가하는 분포되는 부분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요.
어. 예. 네. 음. 네.
지금 고객님 자체는 뭐 아치나 뭐 그냥 모양 자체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지금 압력이 뒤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상태거든요.
음. 음.
서 계실 때 한쪽으로 좀 무리가 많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형태신 거라서 그것도 약간 교정 관리 해주시는 게 좋고, 지금 허리 통증은 없어도 몸의 한쪽으로만 힘이 가하다 보면 계속 통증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운동하시면서 이제 인솔, 맞춤 깔창 이런 걸로 도움 받으시는 게 좋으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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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걸로 나오긴 하는데.
네. 네. 레푸스가 상당히 전문적이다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발하고 자세 검사 결과까지 나와요. 보면 얼마나 압력을 받고 있는지 이제 숫자로도 보여지고요. 발의 형태라든가 압력비라든가 앞과 뒤의 압력비 이런 것들이 다 숫자로 나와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이게 맞춤 깔창 할 때도 굉장히 이게 정말 맞춤이 되는 거예요. 압력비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점 육육 퍼센트, 오른발이 오십일 점 삼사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음. 그래서 발의 형태라든가 이런 것들, 압력의 최고점은 좌측은 뒤, 우측은 뒤, 그러니까 뒤꿈치로 많이 걷고 있다. 몸이 뒤로 기울여 서 있는 상태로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다. 허리에 통증이 지금 없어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한다. 저 허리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 딱 요렇게 수치로 나오니까요. 이 맞춤 운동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도움이 돼요. 레푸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풋센 저는 처음 보는데요. 발순환기라고 해요. 보면 체온 상승, 에너지 테라피, 생체열, 부종 해소. 와우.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보면 이게 고주파라고 하는데요. 무선 주파수 식별 기술로 발바닥 조직에 침투해서 세포를 자극하고 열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발의 온도를 상승시키고 세포 고열 활성화, 신진대사 가속화, 혈액순환 촉진, 신체 면역 강화, 건강한 신체.
어, 멀티, 뭐랄까 다기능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당히 발에 이제 순환이 되면은 건강에 도움이 되죠. 확실하게. 게다가 이게 독일 기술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사용해 볼게요. 자, 푸센. 그 지금 현재로서 뭐 열이 느껴진다든가 진동이 느껴진다든가 그런 것들은 아니에요. 삼십 분 과정이고요. 확실하게 건강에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되니까.